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현대인들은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죠. 책을 본다든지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사무로 본다든지 여가 시간에도 핸드폰, 유튜브 이런 거 본다든지, 또 학생들은 책을 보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역시 또 여가 시간에는 핸드폰으로 게임 같은 거 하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근거리 작업을 너무 많이 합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고소득층, 자산이 아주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그냥 여행 다니고 이럴 거 아닙니까? 오프라인에서 사람들 많이 만나고 넓은 공간을 향유하겠죠. 그런데 저소득층 그리고 자산이 적으신 분들은 좁은 공간, 좁은 집에서 갇혀서 산다. 즐길 수 있는 오락거리라는 게 결국 디지털 기기로 하는 거, 텔레비전 보는 거, 뭐 이런 정도다라는 것이죠. 상위 10% 빼놓고 대다수 현대인들은 정말 좁은 영역에 갇혀서 가까이를 보게 강요되는 이런 삶의 방식, 시생활의 방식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90%에 해당하는 일반 소시민이시라면 근거리 작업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대두될 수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거리를 볼 때 조절이 문제가 됩니다. 조절이라고 하는 것은 가까이를 볼 때 수정체에 내재되어 있는 체내 플러스 렌즈, 가까이를 볼 때 수정체가 두꺼워지는 이런 능력, 이게 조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현대인들은 이 조절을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특히나 고도 근시인 경우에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정체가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 정도의 두께여야 되는데 고도 근시는 많이 두껍다는 것이죠. 보통은 이 정도인데 이 정도 두꺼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 두꺼운 부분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마이너스 렌즈를 쓰는 것이죠. 이 두꺼워진 부분이 없어지는 게 아니죠. 비유적으로 말해서 배가 나왔어요. 사회생활을 하려니까 배가 나와서는 안 되겠다. 벨트를 조여가지고 배를 넣는 식으로 해서 수트를 입고 사회생활을 하는 거예요. 자연인이면 배 나온 대로 그냥 살아도 되겠죠. 그 벨트에 해당하는 게 이 마이너스 렌즈. 가까이를 볼 때는 원거리에서 들어오는 빛이 이렇게 모이는 게 아니라 눈앞 40cm 정도에서 빛이 들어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각도가 더 작아지겠죠. 이게 180도면 이게 170도라면 여기서 여기는 160도가 된다든지 이럴 거 아닙니까? 각도가 더 작아진다. 굴절을 더 급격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더 두꺼워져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안 그래도 두꺼워져 있고 그걸 벨트로 조였는데 더 두꺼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담이 되겠죠. 밥을 많이 먹었어요. 그럼 배가 나올 거 아닙니까? 책으로 어떤 정보를 아니면 휴대폰으로 어떤 정보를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비유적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소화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현대인들이 조절이 비정상이 되는 거예요. 두 갈래로 나뉩니다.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과조절이 됩니다. 또 하나는 그냥 보통 조절이 되겠죠. 안경을 끼고 책을 보는데 부담이 되는 거예요. 지금 안 그래도 벨트를 조였는데 막 먹어야 되는 상황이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면서 막 먹어내는 거죠. 그게 과조절입니다. 정면 돌파를 해버리는 거죠, 남성적으로. 그 다음에 하나는 안 되겠다, 못 먹겠다, 그만 먹어야 되겠다. 이게 보통 조절하는 거고, 사무실에서 어떻게든 컴퓨터를 보면서 숫자들 막 보면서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고 집중해가지고 막 봐야 돼요. 이 안경을 끼고 지금 힘들어, 힘들지만 어쩔 수 없다, 과조절을 하는 거죠. 근거리를 많이 본다 이 말입니다. 현대인들의 특성이죠. 원거리에서 문제가 생겨요. 이완 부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완 부족은 조절 과다가 되겠죠. 많이 먹어버린 거예요. 가까이 이렇게 보다가 멀리 보면 뿌얘지는 거죠. 눈이 나빠졌나? 안경 바꿔야 되나? 그렇지가 않고 일시적인 거라는 겁니다. 지금 가까이를 너무 과도하게 봤기 때문에 멀리 봤을 때 잘 안 보이네, 이런 느낌이 나는 것이죠. 보통 조절로 가게 되면 조절 부족이 되는 것이죠. 가까이가 안 보여요. 원거리를 많이 보는 경우겠죠. 이 경우는 원거리를 그냥 많이 보고 운전하고 이렇게 다니니까 조절이 비정상일 때 근거리가 안 보이네? 노안인가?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원거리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이것은 근거리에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과유불급이라고, 모자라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과한 게 문제가 되잖아요. 과조절이잖아요. 이것은 어떻게 더 복잡해지냐 하면은 원거리를 볼 때 뿌얘지는 거예요. 원거리를 볼 때 눈이 뻑뻑하고 안 좋은 거죠. 원거리를 많이 봐야 되잖아요. 돌아다니면서 운전도 해야 되고 불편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거리도 좀 그렇고, 이 상황에서 편의상 일기는 근거리를 볼 때 에디션이라고 하죠. 가입도 누진다초점렌즈, 기능성 렌즈나 그런 걸 씌워줬을 때 근거리에 가입된 플러스 도수, 그거를 괜찮은데 가까이가 잘 보이네 라는 반응이 나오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숨통이 좀 트지겠죠. 이런 경우에 그나마 다행이다. 그러면 그런 기능성 렌즈라든지 누진다초점 렌즈를 하면 되는 겁니다. 가까이 잘 보이네, 원거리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 쓰다 보면 과조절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서서히 멀리도 잘 보이게 됩니다. 이완 부족이 해결되면서. 그런 조처를 취하지 않고 시간이 더 지나면 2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확실하게 이완 부족, 조절 과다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확실한 상황일 때 진단을 내리잖아요. 이거는 조절 과다다, 이름을 딱 붙이는 거니까, 태그를 딱 붙이는 거니까, 태그를 붙여버리면 굳어졌다 이 말이죠. 과도기인 것이고, 2기 정도 되면은 확실히 조절 과다다, 플러스 도수를 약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런 효과가 없고 오히려 더 안 좋다. 왜 그러냐 하면 수정체인데 이게 이렇게 두꺼워졌잖아요. 보통 사람보다 두꺼워진 상태인데 이렇게 벨트를 채웠는데 마이너스 렌즈를 지금 쓰고 있는데 가까이를 많이 본단 말입니다. 컴퓨터를 본다든지 핸드폰을 본다든지 이러면서 이게 한 번 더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굳어져 버린 거죠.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질 않는 거예요. 이완이 되어야 되는데 이완이 되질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마이너스 도수에 플러스 렌즈를 더해 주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500인데 플러스 200 가입도를 넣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00이죠. 그러면 플러스 200만큼 이게 얇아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완을 해라 라고 강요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굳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말을 안 들어요. 이게 이렇게 두꺼워져 있는 상황에다가 이거에 맞춰져 있는데 이게 들어가니까 더 안 보이는 거죠. 그나마 이거는 조금 보였는데 오, 안 보인다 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이게 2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이거는 확실하게 조절 과다다. 차라리 이 방향으로 오면은 편한데 이 방향으로 가면은 불편하다, 더 어렵다. 1기에서는 어떻게 해보는데 기능성 렌즈를 넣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보는데 숨통을 틔워주는데 여기까지 가버리면 더 힘들다. 여기까지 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200이고요. 이게 플러스 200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는 지금 플러스 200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보이고요. 마이너스 200을 넣으면 선명하게 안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노안이 왔죠. 노안이 왔다는 말은 수정체가 쉽게 두꺼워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조절 부족과 비슷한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수정체가 두께가 이 정도 되는데 근시예요, 제가. 그래서 이 정도 보통보다 두꺼워져 있어요. 책을 보려면 이 정도 더 두꺼워져야 됩니다. 이 간격 조절력이 제가 지금 약하다 보니까 힘든 거죠. 밥을 많이 먹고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소화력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못 먹겠죠. 많이 못 먹는데 많이 먹어라 이 말입니다. 마이너스는 많이 못 먹으니까 흐린 거죠. 소화를 못 하니까 헤비하게 고기 같은 걸 먹는 거고, 마이너스는 이거는 플러스 렌즈 나물 같은 거 라이트하게 먹는 거죠. 그러니까 아, 편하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노안이 되면 소화력이 약해진다. 2기 정도 가버린 이완 부족 조절 과다는 이런 거를 가지고 이렇게 눈 훈련을 해줘야 된다. 수정체를 부풀어졌다 얇아졌다 부풀어졌다 얇아졌다 하게 하면서 숨통을 틔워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쓰는 거고요. 이런 거에다가 제작을 해드립니다. 이게 바로 시기능 훈련의 일환이 되는 것이죠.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 575에 075, 400에 150입니다. 상당히 고도 근시죠. 내사위도 있고 컴퓨터를 보면서 사물을 보시는 분이에요. 이 고도 근시를 가지고 계속 보니 어떻게 됩니까? 안 그래도 벨트를 조였어요. 마이너스 렌즈로. 그랬는데 계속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컴퓨터를 보면서 계속 사물을 봐야 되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소화가 됩니까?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래도 꾸역꾸역 먹어요. 왜냐하면 생계가 걸린 문제니까. 그래서 꾸역꾸역 먹다 보니까 원거리가 잘 안 보이는 거죠. 이 안경을 끼고 멀리 보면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과하게 조절을 하기 시작했고 시간이 더 흘러서 이완 부족 증상이 나타난다. 그런데 1기다라는 겁니다. 에디셔널 150을 넣어줬어요. 누진다초점렌즈를 했죠. 가까이가 좀 잘 보인다 라고 나왔어요. 다행히. 쓰고 멀리 원거리 보는 원용부로 봤는데 별로 안 보인다는 거죠. 아직까지 개선이 덜 된 거죠. 이제 이걸 쓰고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이완 부족이 해소가 좀 되면서 숨통이 트였으니까 과조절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제자리를 찾을 것이다 라는 계획을 제가 하고 누진다초점렌즈를 해드렸습니다. 2004년도부터 기록이 있는데요. 그때는 450, 275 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계속 눈이 나빠졌죠. 575까지. 나이가 있으신데 계속 눈이 나빠진다는 건 조절을 과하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진작 누진다초점 렌즈나 기능성 렌즈를 해서 조절 문제를 해결을 해줬으면 이렇게 눈이 안 나빠질 수도 있었고, 과조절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폭주도 심하게 일어나지 않으면서 내사위가 생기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조절을 많이 하면 AC/A비 때문에 폭주가 더 많이 일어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현대인들이 건업 작업을 많이 해요. 사무실에서도 가까이를 보고 이게 정상인 줄 아는데 정상이 절대 아닙니다. 눈은 원거리를 봐야 됩니다. 오프라인에서 아날로그적으로 봐야지 근거리에서 디지털 기기라든지 책 이런 거를 계속 보는 것은 비정상이다라는 것이죠. 근거리에 특화되게 진화가 된 게 아니거든요. 모르죠. 근거리를 보면서 100년, 200년 지나면 어떤 돌연변이가 발생하고 그래서 어떻게 진화가 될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여러분들이 내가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한다, 비정상적인 것 같다, 너무 하루에 뭐 몇 시간 정도 이렇게 한다, 그리고 눈이 불편하다, 가까이 볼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보다가 멀리 보면은 흐려진다, 노트 필기하다가 칠판을 보면은 뿌얘졌다가 몇 초 뒤에 괜찮게 보이고 이런다라고 하면은 눈이 나빠진 게 아니라 과조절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완부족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과정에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못하고 이런 조절의 문제를 해결을 하지 않고 그냥 손쉽게 원거리 도수만 계속 올리게 되면 올린 만큼 그걸 쓰고 또 책을 봐버리기 때문에 악순환이 시작되겠죠. 조절이 비정상이다. 비정상이라는 게 뭘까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돈이 많았어요. 그러면 돈에 대해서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거나 그런 사람이 되지는 않을 가능성이 많죠. 조절이 비정상이다라는 말은 조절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말하는 조절 부족과 다른 거냐? 비슷할 수 있습니다. 돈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돈이 부족해서 보통 문제가 많이 되잖아요. 조절 부족과 조절 과다가 그러면 뿌리는 같은 거냐? 뿌리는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할 수 있어요. 2기까지 가버리면 정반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이 없는데 어떤 사람은 없는 대로 적당하게 돈 벌고 이렇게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운명을 받아들이면서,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정말 돈을 많이 벌 거야, 미친 듯이 돈을 버는 사람이 있겠죠. 돈에 집착하면서 두 갈래로 나뉩니다. 그런데 뿌리는 돈이 없는 거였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막 성질이 불같아요. 그런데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그 사람이 오히려 마음이 여린 사람이어가지고 그걸 극복하려고 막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불같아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뿌리는 같다. 용어 선택을 면밀하게 구분지어서 여기서 말하는 조절 부족과 진단명에서 말하는 조절 부족은 다른 것일 수가 있다. 설령 조절 과다가 나왔다 하더라도 이 사람 조절 과다인데 기능성 렌즈 같은 거 에디션 약간 넣어가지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맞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만 무조건 생각할 게 아니라 조절 과다도 일종의 조절 부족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기능성 렌즈 같은 거 약한 도수를 넣어 가지고 처음에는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긴 호흡으로 검안사가 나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그러다 보면 숨통이 트이면서 과조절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다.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안경을 두 개를 만드는 겁니다. 원거리용, 근거리용. 근거리용도 내가 컴퓨터를 많이 본다면 컴퓨터용, 핸드폰을 본다라고 한다면 핸드폰용, 이렇게 만드는 거죠. 독서용하고 컴퓨터용하고는 엄연히 다르니까 컴퓨터로 카톡이라든지 문자라든지 유튜브라든지 볼 수 있잖아요. 핸드폰을 좀 내려놓고 컴퓨터에서 그런 작업을 하게 조정을 한 다음에 컴퓨터를 주로 보면서 작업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컴퓨터용 안경을 맞추면 되겠죠. 책을 본다면 또 다른 문제죠. 책은 40cm 정도 돼야 되니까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두 개나 세 개 정도 만들면 되는 것이죠. 왜 두 개나 세 개 정도를 해야 되느냐? 현대인들이 근거리를 너무 많이 보니까, 그리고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더욱더 가까이 보게 되고 좁은 공간에서 디지털 기기가 창이랍시고 작은 창들만 보게 현대인들이 되고 있으니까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경이 두 개가 돼야 되겠죠. 그럼 돈이 이중으로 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절 문제를 해결하는 첩경이다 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나는 눈에 돈을 투자하고 싶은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기능성 안경이라든지 누진다초점 렌즈라든지 이런 걸 적극적으로 쓸 수 있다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